안녕하세요. 스마일 가드닝입니다. 오늘은 퍼플스타와 함께 영상 첫 문을 열어보네요. 다들 잘 지내고 계셨지요? 가을 햇살이 좋아서 사랑초 꽃들이 지금 마구 피어나고 있습니다. 보라색, 주황색, 하얀색, 환타색 아주 색색별로 예뻐요. 요 아이는 오르비쿨라리스인데 꽃이 피었다 졌고요. 예, 지금 잎만 남아있는데 잎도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크리스피 플로라, 요건 꽃잎 잎 라인이 이렇게 프릴감이 있어요. 그래서 더 사랑스럽고 예쁜 사랑초랍니다. 꽃색이 환타색 빛인데 귀엽죠? 화사하고 예뻐요. 요건 황금 그물맥 줄무늬 사랑초. 무늬만 봐도 예쁘죠? 지난번보다 잎들이 많이 풍성해졌어요. 하양이 꽃, 요건 스텔라타 화이트인데요. 너무 예뻐서 계속 영상에 담게 되네요. 지난번보다 더 풍성해졌죠? 나비수국도 꽃대가 또 올라오고요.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합니다. 매력적인 나비수국이에요. 어쩜 꽃이 이렇게 나비처럼 생겼는지 신기할 따름입니다. 스텔라타 화이트 화분을 돌려주고 있습니다. 꽃이 해 있는 방향으로 피고 고개도 숙이니까 한 번씩 돌려줘야 돼요. 다른 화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야 꽃들이 예쁘게 바르게 골고루 피거든요. 오늘은 수국이랑 제라늄 하엽들 떼주고 정리하는 또 영상을 담아봤어요. 이런 하엽들도 먼저 놨던 기존 잎들을 떼줘야 새 잎들이 영양분을 빨아들여서 더 싱싱하게 자라고 풍성해지기 때문에 하엽진 거 못난 이파리들, 먼저 놨던 전 이파리들을 다 떼주고 있습니다.
펜실잎들인데요. 이렇게 여름에 잎이 탄 거, 마른 거 다 따주고 있습니다. 그래야 새 잎들이 영양분을 듬뿍 먹고 자라니까요. 흙이 너무 말라 있어서 물도 조금씩 주었습니다. 예쁘게 풍성하게 잘 자라주라고 당부도 했습니다. <laughs> 이곳은 북쪽 베란다 난간 걸이대예요. 로즈버드 계열과 저의 변종이 제라늄이 몇 개가 자라고 있는 곳이에요. 파종이들은 정식을 끝낸 후에 실내에서 안정시킨 후 노숙을 지금 내보냈습니다. 잎장하고 줄기가 튼튼해지라고 노숙시키고 있어요. 자, 이제 조날개 잎장 누런 잎 찾아서 떼주겠습니다. 오, 파사트가 피었네요. 파사트는 고전 제라늄이지만 너무나 사랑스러운 꽃이에요. 키우기도 쉽고 꽃도 잘 펴주고 너무 예뻐요. 가을 분갈이 끝난 제라늄들 정리정돈 다 했는데요. 이렇게 노랗게 하엽이 지려고 하는 이파리들이 있어서 다 일일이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이 이파리로 영양분 가는 거를 정상적인 이파리한테 영양분이 가서 자랄 수 있도록 잘라주는 거예요.
서로 잎들끼리 부딪히면 안 좋으니까 떼주면 더 통풍도 되고 좋겠죠. 가을이라서 간간이 이렇게 꽃핀 제라늄들이 보이네요. 이제 가을이 깊어지면 좀 풍성한 꽃들을 여러 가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조날틱 정식한 건데 얘도 새잎도 나오고 이제 안정권에 들어섰어요. 그래서 못난 이파리 이것도 제거를 해줍니다. 여름이 아니고 가을이라서 선선하니 하엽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도 간혹 있는 거 떼주려고 찾으러 다니다가 공중뿌리도 발견했습니다. 이거 물꽂이 해야 되겠어요. 완전 득템이죠? 지난번 대품들 가지치기 하면서 삽수한 삽목이 한 판 했던 거예요. 지금 물 줄 때가 돼서 거득이 말라서 주고 있고요. 소스병으로 조금씩 줘요. 얘는 지피가 마른 거 보이시죠? 물이 묻었을 때는 진한 색이고 물이 마르면 이렇게 연한 커피색인데요. 그러면 물을 줘야 돼요. 그리고 다행히 이 삽목이들이 아직까지 하나도 무름이 안 왔는데 100% 내려주면 참 좋겠습니다. 소스병으로 조금씩 조금씩 줘요. 삽목이들은 물을 막 흠뻑 주면 혹시 무름 올까봐 조심스럽습니다. 아직 한낮에는 더워서 물을 너무 많이 주는 거는 안 되겠더라고요. 삽목 성공은 복불복이니까 기다려 봐야 되겠죠? 요 삽목이들이 과연 몇 개나 살아줄까요? 궁금하지만 앞으로 한 2주 정도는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요 삽목이들은 반양지에 두고 창문을 24시간 열어놓은 채로 자리 이동하지 않고 그대로 두고 있답니다. 뿌리 내릴 때까지 이대로 두고 있어요. 움직이면 줄기가 흔들려서 무름이 오거나 뿌리가 잘 내리지 않기 때문이죠.
삽목이들 이제 물을 다 주었네요. 빈 화분 설거지가 지금 쌓여 있어요. 산더미 같이 쌓였죠? 분업시키고 다운시키고 또 무름이 온 화분들 다 설거지 해 주었어요. 이렇게 탑쌓기로 물이 마를 때까지 놔둡니다. 힘들어서 빗자루는 던져놨어요. <laughs> 그리고 봄에 채종한 제라늄 씨앗인데요. 이웃님들께 나눔도 드렸고 남겨둔 씨앗을 파종하려고 합니다. 소주잔에 물을 붓고요. 물파종해요. 이제 싹이 나면 무비상토에 이식을 해줄 건데요. 꽃님들 보면 이렇게 물파종 하시는 분 계시고 지피나 상토에 바로 파종하시는 이웃님들도 계시더라고요. 파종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니까 가드너님 편리한 대로 하시면 되겠죠. 이 꽃은 저의 변종이인데요. 아주 예쁘게 탄생해줘서 반갑더라고요. 스마일 샤벳이라고 이름을 붙여줬답니다. 예쁘죠? 저의 변종이가 몇 개 이제 꽃피기 시작했는데요. 사진으로 담아봤어요. 스마일 샤벳, 스마일 퀸 이름도 그렇게 명명을 해줬답니다. 스마일 퀸이에요. 요 변종이는 스텔라와 그린 조날립을 부비한 건데 그린잎으로 나왔어요. 지금 꽃대를 물고 있는데 어떤 모습일지 매우 궁금하거든요. 다음에 또 영상에 담아 볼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